여러분 안녕하세요. 여러분 마음속에 나무 한 그루를 그려보세요. 대부분의 사람들이 이 느티나무를 그린답니다. 느티나무는 우리나라의 아주 전형적인 나무이기 때문이에요. 느티나무는 1000년 이상을 살 수 있는 나무예요. 그래서 천연기념물로도 지정이 돼 있답니다. 우리나라에 14그루의 천연기념물이 있어요. 꽃은 봄에 가지가 나올 때에 같이 피거든요. 근데 가지 위에 피는 꽃이 암꽃이고 가지 아랫부분에 피는 꽃이 수꽃이랍니다. 나무는 잎이 아주 무성하고 30m까지 클 수가 있어요. 그래서 정자나무로도 많이 불리우고 있어요. 시골에 가면 어르신들이 모여 앉아서 노시는 이러한 커다란 나무 밑이 있죠. 그 나무 밑에서 놀고 계시는 거 본데, 그래서 마을을 지켜주는 나무라 해서 시골에 가면은 이 나무 한 그루씩을 키웠답니다. 그래서 지금은 수호신으로 나를 지켜준다 하는 의미로 도목, 시목, 교목 그렇게 많이 지정이 돼 있어요. 2000년에는 새천년이라는 상징을 하면서 밀레니엄 나무로 선정되기도 했답니다. 여러분 씨앗을 보신 적 있으세요? 느티나무 씨앗은 아주 작아요. 좁쌀처럼. 그래서 혼자 날아갈 수가 없어서 가을이 되면 이파리 세네 잎과 가지와 같이 툭 떨어져서 바람에 흩날려서 씨를 퍼뜨린답니다. 목재로는 악기, 그 다음에 양반집, 이제 목재, 사찰, 밥상 등을 만드는데 아주 고급 재료로 쓰이고 있어요. 여러분, 천년을 살면서 정자나무로 불리우는 나무는 무슨 나무일까요?